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우리 시청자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장경병이라고 우리 단병이라고 하죠. 이걸 보니까 우리 청대를 강인 때부터 많이 생겨가지고 이거는 어, 청대 좀 많이 있어요. 기물들이 몇 개씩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단병도 모형 하나에 단색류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청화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한번 이거는 어, 단병인데 어, 건륭년제 그 하나의 용이 하강으로서 한 마리가 용이 이 예를 들면은 그 단병을 감아가지고 하강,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전지화해문식으로, 그러니까 이 보세요. 꽃, 이 꽃 한번 가까이 한번 찍어 보세요. 이, 이 꽃을 보세요. 상당히 이 꽃이 진짜 너무 잘 그렸어요. 이거 보면 우리가 보면은 좋은 도자기는 뭔가 틀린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 꽃만 해도 진짜 너무 그 법랑으로서 너무 잘 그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면 용 있잖아요. 이 하강으로 용을 보면은 이 꼬랑지부터 한 바퀴로 해서 이거 하강용인데 장경병을 해가지고 내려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왔는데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여기 밑에 보면 용 또 한 바퀴 돌아가지고 용, 건륭대의 아주 용을 보세요. 이 건륭대 용은 이빨부터 이, 이빨 보세요. 이빨하고 시험하고 눈하고 이 보세요. 전체적으로 다 상당히 도자기 좋은 것은 이래 그림이 좋아야 돼요. 그리고 또 연대성도 있고 태토도 있고 다 줘야 하는데, 첫째 그림, 저는 유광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보광하고 유광, 유약적으로 아니면 그 그림이 워낙 또 특이한 거는 그건 아무나 못 그리고 현대 작가로들은 이 그림은 제대로 그 옛날에 그 따라가는 사람들이 힘들다 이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도 지금 그리기 힘든데 이런 그 용의 그 얼굴 그림이 아주 그냥 진짜 선명하게 그렸다는 것은 대단한 어, 화공 아니면 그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꽃 보세요. 항상 얘기했지만 이 꽃은 우리가 건륭대의 특유의 꽃이라요. 그리고 하나의 전, 어, 보상화 꽃식으로 이렇게 보세요. 보상화 꽃으로 옛날 보면은 이거 보세요. 참 아름답죠. 그러면 이 줄기는 어, 전지화해문식으로 목단꽃, 이건 또 목단, 이게 연꽃식으로 목단꽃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 화분을 같이 이 넣고사도 이렇게 정당하게 넣고 이 용 한 마리가 이 장경 단병을 감았다는 것은 아, 좋은 도자기고, 그리고 관지 한번 보세요. 이 관지도 건륭년제라고 썼는데 보세요. 건륭년제로 이거 청화를 다 썼어요. 근데 우리가 보면은 요 태토 보세요. 태토가 아주 기름기가 잘 자요. 이거 세월의 흔적, 일부러 뭐 인위적으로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꼭 그 이 태토가 첫째가 태 저기 유약, 그리고 태토, 연대성, 희귀성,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네 가지 정도 이상을 보다 보면은 이 좋은 도자기는 나쁜 도자기인데 벌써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당히 태토 또한도 아주 가까이 봐보세요. 여기 태토 아주 기름기가, 노태의 기름기가 아주 그냥 잘잘 흐르고요. 어, 약간의 그 화석공 같은 느낌. 그러니까 쉽게 해서 세월이 몇백 년 지나도 이렇게 이 태토를 좋은 거 쓰면 이렇게 좋은 도자기가 나오고 항상 밑급들이 깨끗하는 거죠. 관유급은. 그러니까 이 관지도 좋고 그러니까 이 밑에 보면은 이 발가락부터 이 화해, 이 우리가 이거는 꼭 우리가 그 건륭 때 용종 때 보면은 우리 피구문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만, 이거는 이제 하나의 우리가 화해문식으로 전지 화해문식으로 해가지고 갖고, 아, 용 한 마리가 거꾸로. 그러니까 우리가 용 상승용은 많이 봤는데 일단 하강용은 저도 못 봤어요. 저렇게 이 한 마리가 이렇게 감아가지고 거꾸로 가는 거는 저도 이게 드문, 어, 우리도 몇 그렇게 많은 그 도자기 중에서 하나 있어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셔가지고, 어, 많이 공부가 돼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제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 장경병 단병 치고 높이가 한 사십삼 센티미터 되고, 뭐 단병 거의 뭐 강의 때, 아, 수구는 이제 한 영 점 한, 한 사칠, 사 밀, 칠 밀리미터, 영 점 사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는 안 되고 한 삼 밀리미터 죽는 사 점 칠 밀리미터 되고, 어, 우리가 보면은 이 그림이요. 이거 아까 얘기했죠. 이, 이 발가락도 보세요. 발가락도 얼마나 세심하게 그렸나. 너무 그 정교하다는 거죠. 이런 거 보면 발가락도. 발가락도 아주 그냥 세필로 너무 정교하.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 용이 살아있는 느낌. 그러니까 그만큼 그, 그 살아있는 느낌이 그렇다면, 물고기도 잘 그리는 사람 등벽상한 물고기가 살아있는 느낌. 그러니까 뭐든지 그 작가가 유명한 작가고 화공이고 간에 무슨 물체 아니면 동물성 물체는 진짜 살아있는 느낌. 말을 그려도 말이 살아있는 느낌. 용도 용이 살아있는 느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보통 화공이 그리면은 이렇게 안 나와요. 근데 이거는 대단한 화공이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작품이 나오는 거고 좋은 물건이 나오는 거니까 위에도 묘금으로 예, 됐고 모금도 아주 좋아요. 금도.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 좋은 도자기는 보지 않아도 이렇게, 어, 너무 아름답고 참 꽃도 이 자, 단병치고도 이 꽃, 이 전지화해 무늬가 아주 그냥 정교하게도 다 잘 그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도움이 될까 봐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중국 도자기 앞으로는 그래요. 좋은 도자기만 살 길이고 절대로 있잖아요. 어설픈 도자기는 이제 앞으로는 제 생각 이, 삼 년만 지나면 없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체가 누가 관심을 안 볼 거예요. 왜? 그 도자기 관심, 좋지 않은 도자기 누가 관심 봅니까? 왜? 아무 가치가 없는데. 내가 얘기잖아요. 도자기는 항상 좋을수록 도자기가 앞으로 미래가 보인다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염두에 두시고 항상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